안녕하십니까, 서씨입니다. 어제 제가 왜 늦게 퇴근을 했는지 이야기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새로운 기사 내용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1년을 근무하지 않아도 퇴직금을 주도록 하는 법이 발의가 됐습니다. 아직 통과된 상태는 아니고요. 이거를 시도조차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안 맞는 것 같아서 제 의견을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지금 이렇게 될 경우는 1개월만 일을 해도 퇴직금을 주어야 됩니다. 그럴 때 1년 근속을 했을 때 임금 인상 효과가 8.3% 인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5인 미만 사업자, 사람이 많든 적든 상관이 없지만 일단 5인 미만 사업자 같은 경우는 사람을 구하는 데 있어서 정말 이 한 사람만 보고 갈 수도 있습니다. 뭐 주방을 내가 맡고 있으면 홀을 알바나 직원을 고용해서 딱 이 한 사람만 보고 하는 거죠. 근데 이 한 사람이 1년 근속을 해야지 퇴직금이 지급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1년을 버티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 법이 통과가 된다면 한 달을 하고 퇴직금을 받으려고 그만둘 거예요. 뭐 나는 열심히 해서 1년치 퇴직금을 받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이 퇴직금을 노리고 1개월하고 그만두고 좀 쉬었다가 또 한 3일 뒤에 또 일을 구해서 1개월만 하고 이런 단기적인 알바나 직원분들이 많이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거는 1년 정도 채워도 저는 부족하다는 면이 좀 있거든요. 왜냐하면 정말 많이들 카페에만 가도 사장님들이 글을 쓴 것만 봐도 대부분 이모님들이 1년을 도와주시고 그만둬요. 뭐 1년도 되게 고맙게 느껴지고 정말 감사하지만 장사하는 데 있어서 1년이 정말 짧습니다. 시간이 정말 짧아요. 대부분 빠른 기간 안에 돈을 회수해야 되고 그다음 이게 손발이 맞았던 사람을 보내주기 싫은 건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만두시는 이유가 뭐 다 있겠지만 대부분 그 퇴직금이라는 돈을 받기 위해서 1년 정도는 버티시는 근로자분들이 되게 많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상태로 1개월만 다녀도 퇴직금을 줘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자영업자분들은 더욱더 힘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아이템을 보는 게 뭐 뒷댁이죠. 치킨을 기계 로봇이 대신 튀겨주는 아이템. 저도 그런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직 초기 단계라 가격이 비싸고 창업하는데도 뭐 로봇 하나 자체가 비싸다 보니 아직은 너무 빠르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이게 좀 더 가격이 내려가고 많은 체인점들이 또 생기다 보면, 경쟁이 붙다 보면 또 가격이 내려가게 돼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선두하시던 매장들이 좀 효과를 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법이 통과가 안 됐으면 해서 오늘 영상을 올립니다. 어제 날짜 네이버 기사에 올라왔더라고요. 아무튼 씁쓸합니다. 그래서 어제 늦게 온 이유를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어제 늦게 온 이유는 청소를 좀 오래 했습니다. 왜 오래 했냐? 마지막 손님이 세 팀이 있었는데 일단 마감 시간이 다 돼가고 있었습니다. 10시에 제가 마감이라고 했죠. 그렇게 손님이 10시가 돼서 두 팀이 나가고 마지막 한 팀이 남았어요. 여성분 두 명이 남았고요. 왜 이 사연까지는 얘기를 안 할게요. 왜냐면 되게 안 좋은 사연이었어요. 한 분이 얘기를 하던 도중 두 명이서 소주 4병을 드셨고 한 명이 울면서 소주병을 던졌습니다. 다행히 반대편에 있던 같은 일행에게 직접 던진 게 아니라 테이블 쪽 벽면 쪽을 던진 거예요. 그래서 깨지면서 파편이 그 여자분에게 튀었고, 그 다음 저 매장은 기물파손이 됐겠죠, 당연히. 그리고 사진을 한 장만 찍어왔는데, 천갈이를 한 지 이제 몇 개월 안 됐는데 또 찢어졌습니다. 근데 사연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뭐 물어달라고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도 약간 쫄았어요. 와, 여기서 더 난동을 부리다간 내 가게가 남아나지 않겠다. 그러고 퇴장을 하고 밖에서 계속 싸우고 있더라고요. 싸우고 있고 결국엔 119가 와서 데려가셨습니다. 밖에서 저는 마감하느라 못 봤는데 안 좋은 행동을 했나 뭐 어떻게 했나 모르겠는데 119까지 왔어요. 그래서 119가 와서 데려가셨어요. 정말 안 좋은 사연이라 그거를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러니까 여성이 당하면 안 되는 그런 걸 당한 사연이었는데 안 좋은 사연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청소하느라 30분 정도 그 테이블만 청소했어요. 유리 그 조각이랑 유리 가루. 저희는 이제 아이들이 놀이방에 있다 보니까 그냥 막 이렇게 뛰어서 맨발로 돌아다녀요. 유리 조각이 발에 박히면 진짜 난리 납니다. 정말 난리 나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밑바닥을 이렇게 해서 빛이 반사되는 유리 조각을 다 찾은 다음에 청소기도 돌리고 그걸 청소하는데 30분, 그 다음 이제 마감은 30분이 delay가 됐죠. 그래서 12시가 넘어서 온 거예요. 제가 매장을 운영하면서 최고의 진상 손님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돈을 안 내고 도망가신 분도 있고 뭐 여러 손님이 있지만 파손이 된 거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홧김에 소주병을 후드에 쳐서 찌그러져서 뭐 그런 분이 한 분이 있었는데 다행히 찌그러진 건 그냥 사용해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런 일이 하는데, 이거는 비용적으로 조금 들어가는 거고, 왜냐면 또 가까운 데서 오신 게 아니라 도시 지역에서 시골로 오기 때문에 출장비가 들어요. 그래서 그거 하나만 믿고 또 청갈이를 다시 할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좀 씁쓸합니다. 가게를 하면은 하루에 1깡이라고 하죠. 근데 가게를 운영하면 하루에 한 진상 이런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꼭 옵니다. 진짜 사람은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 진상 손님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남들이 안 하는 행동을 많이 하세요. 정말. 그리고 왜 제가 이 기물파손만 했으면 다행인데, 이분들이 고기를 어느 정도 먹고 포장을 해간다고 해서 포장 용기를 계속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추도 더 달라고 해서 제가 이상하게 갸우뚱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그러더니 이제 여자분이 저에게, 아, 저 이거 상추 싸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야채 같은 거 싸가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전 고기만 싸갈 거예요. 그래서 아, 예, 예, 예. 왜냐면 저희는 포장 당시 아예 포장이 굽기 전, 그러니까 포장만 해가시면 야채를 다 싸드리는데 구워서 먹고 또 야채를 싸드리진 않아요. 그러면은 일부러 고기 먹고 야채만, 고추랑 상추를 일부러 비쌀 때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해주지 않는데, 역시나 봉지 안에 상추랑 고기랑 야채가 다 들어있었습니다. 근데 그 싸우는 도중에 그거 놓고 가신 거예요. 그리고 119를 타고 가셨으니 다행히 이걸 챙겨가지 못했겠죠. 너무하더라고요, 정말. 가게를 하다 보면 이런 손님이 종종 생깁니다. 그래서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지, 이거를 찾아가서 얼마 달라 요까지는 못하겠고 그냥 안 다쳤으면 합니다. 오늘은 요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